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삼 단원 덧셈과 뺄셈 무엇을 배웠는지 살펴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삼십일 쪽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에 일부터 구까지 수를 바르게 써볼까요? 수학 익힘책의 빈 공간에 손가락으로 써보거나 연필로 써보세요. 여러분들이 써본 숫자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모두 잘 읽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수를 세어 써보세요. 그림을 보고 공이 몇 개인지 알아볼까요? 빨간 공이 몇 개인지 같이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빨간 공의 수는 다섯입니다. 왼쪽의 빈칸에 다섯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 공이 몇 개인지 같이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초록색 공의 수는 칠입니다. 왼쪽 빈칸에 칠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일곱째로 달리고 있는 어린이에게 동그라미 표하세요. 일곱째로 달리고 있는 어린이가 누구인지 같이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어린이, 둘째 어린이, 셋째 어린이, 넷째 어린이, 다섯째 어린이, 여섯째 어린이, 일곱째 어린이. 일곱째 어린이는 빨간색 운동화를 신고 있는 여자 어린이네요. 동그라미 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일만큼 더 작은 수, 일만큼 더 큰 수에 대해 묻는 문제입니다. 오보다 일만큼 작은 수는 무엇일까요? 오보다 일만큼 작은 수는 사입니다. 오보다 일만큼 큰 수는 무엇일까요? 오보다 일만큼 큰 수는 육입니다. 각각의 빈칸에 알맞은 숫자를 써보세요.
사 번 문제입니다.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야구공의 수와 탁구공의 수를 비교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야구공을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구공의 수는 여덟입니다. 탁구공의 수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탁구공의 수는 구입니다. 야구공은 탁구공보다 적습니다. 팔은 구보다 작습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라쓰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